이제 곧 넘어올 거야.
교주, 보고 싶었어.
안녕.
교주, 그래서 이 존재님에게 뭘 부탁하고 싶은 거야? 뭐야, 무능력한 엘프들도 있었네? 아, 알겠다. 저 엘프 녀석들은 절대 해결 못하는 엄청난 임무를 부탁하려는 거지?
뭐? 저게 지금 누구 덕분에 여기까지 온 건데!
교주, 여긴 어떤 곳이야? 이야기해줘, 빨리!
응. 화산섬의 땅. 정령산이랑 어떻게 다를까? 궁금해.
교주, 부탁도 들어줬으니까 이제 우린 가도 되지? 아멜리아, 어, 가자. 이번에 발명한 나노스파 클라우드에서 쉬면서 리프레시 좀 해야겠어.
알겠습니다, 시장님. 효율적인 피로 해소를 위해 풀코스로 안내하겠습니다.
교주, 그래서 부탁하고 싶은 게 뭐냐고.
음, 응. 뭘 도와주면 될까?
어? 그럼 된 거 아니야? 그래, 좋아. 이 존재님 앞에선 아무것도 숨길 수 없으니까.
응. 화산섬의 정령. 알겠어. 최대한 노력할게. 저기, 유령 도망가는데 괜찮나?
어? 돌에 구멍이 송송 뚫려 있네? <laughs> 신기하잖아? 아, 뜨거워! 여기 모래는 또 왜 이렇게 뜨거워? 아, 재밌어. 짜릿해!
응. 정령산이랑은 확실히 달라. 화산섬의 땅은 바삭바삭하구나. 거칠고 무거워. 응. 음, 응. 땅 속에서 용암이 몸부림친 게 느껴져. 흐름도 여러 갈래고 힘들었을 것 같아. 고마워. 교주는 정말 다정해. 헤헤.